고속버스에 올라탄 젊은 사람이 옆에 있는 할머니하고 이제 말을 말동무하면서 가는데 대화가 잘 통했어요. 고향 얘기, 자녀 얘기, 종교 얘기 잘 하다가 청년이, 할머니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셨어요? 어? 올해 몇 살이시냐고요? 아, 주름살? 아이고, 할머니 농담 잘하시네요. 그러면 할머니 주민등록증 있으세요? 아유, 나 주민등록증은 없고 어, 건망증은 있고 골다공증. 지금 건강 어떠세요? 지금 건강 어떠세요? 아이고, 유통기한 다 지났어. 할머니하고 한바탕 웃었답니다. 이 할머니 마음이 참 젊으신 것 같아요. 이렇게 농담도 하고 기쁘게 사는 거예요. 사람은 호적상 나이 있고 신체 나이 있고 정서, 마음의 나이가 있대요. 호적 나이는 뭐 그, 그게 똑같죠. 근데 신체 나이는 건강관리 잘한 사람은 육십 세인데도 어, 그렇게 안 보여요. 오십 대 같아요. 자기 몸 관리 잘하면 신체 나이를 그렇게 봐요. 정서적인 나이는 마음이 기쁘면 젊어지는 거예요. 마음이 기뻐해야 돼요. 우리 인간이 살아가는데 마음의 주름살이 좀 줄어들어가야 돼요. 할렐루야. 여러분, 성탄 앞두고 대림절을 지키는데 세 번째잖아요. 예수님 이 땅에 오셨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고 생각하는 이 절기에 거기 첫 번 성탄절의 주인공들을 쭉 만나고 있잖아요. 오늘 세 번째는 어떤 모습일까? 자, 오늘 임신한 아기 예수를 임신한 마리아가 엘리사벳의 집에 방문했던 얘기인 거예요. 근데 마리아가 그 집에 딱 방문해서 들어가는데 엘리사벳의 배 속에 있는 아기 세례요한이죠. 얘가요, 한번 보시죠. 사십 절 사십일 절. 자, 시작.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하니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에. 자, 아이가 어땠다고요? 복중에서 막 뛰노았다는 건 뭐예요? 좋았다는 거예요. 기뻐했다는 거예요. 신비롭지 않습니까?
아기 예수를 잉태한 마리아가 들어오는데 엘리사벳 속에 있는 잉태한 세례 요한이 아기 예수를 알아봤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방문하는 소리를 듣고 막 애가 태중에서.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면 기뻐요. 기쁨의 주님이세요. 그러니 보세요. 태중에서 아기가 막 복중에서 막 뛰놀면 이 감정이 엄마한테 전달돼야 안 돼요? 되죠. 엘리사벳도 너무 좋은 거예요. 그 아기 예수를 잉태한 마리아의 방문 속에 이미 아기는 배 태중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알아보니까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할렐루야. 마태복음 이 장에는요, 예수 탄생 때 누가 등장하죠? 동방박사. 페르시아에서부터 이상한 별이 떠오르면 이 땅에 왕이 태어난다는 걸 알고 별을 보고 찾아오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별이 머무르는 곳에 서자 동방박사. 마태복음 이 장 십 절 어떻게 했나 보실까요? 시작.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동방박사들도 너무너무 기뻐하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아기 예수를 잉태한 마리아는 어떨까요? 사십칠 절 시작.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아멘. 여러분, 예수님을 천사가 뭐라고 전하냐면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기쁨의 주님인 거예요. 예수님을 맞이하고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마다 공통점이 기뻐했다. 여러분, 이 기쁨이 충만하기를 기원합니다. 이 성탄의 기쁨 마치 뭐와 같으냐면요, 샘이 펑 터져서 샘물이 막 솟아나는 것처럼 태중의 애기도 마리아도 동방박사도 다 같이 그 샘이 터져서 나는 것처럼 마음에서부터 나오는 기쁨이 막 솟아나는 그런 기쁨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그런데 마리아는 주님이 왜 이렇게 기뻐하는 것일까? 왜 이렇게 마리아가 기뻐했을까? 오늘 마리아가 고백을 해요. 사십팔 절 상반절에 뭐라 그러냐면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습니다. 자기 같은 비천한 사람, 비천한 사람. 그, 그 시대는 여자의 위치가 조금 낮았어요. 그래서이기도 하지만 죄인인 나에게, 이런 뜻이 담겼어요.
죄인인 나에게 찾아오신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내가 잉태했다는 게 이게 너무 큰 감동이고 감격이고 너무 기뻐서 내 구주 하나님을 찬송하며 내 마음이 여호와를 기뻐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죄와 사망에 빠진 우리를 구원하시는 주님을 만나는 것보다 더 귀한 일이 어디 있어? 할렐루야. 예, 제가 잠깐 설교 끝나고 핸드폰 빨리 정돈하세요. 어디서 막 땡고당 땡똥 땡고당 땡똥. 그래서 교회 올 때는 핸드폰을 끄고 와야 돼. 이게 절제가 안 돼. 진동도 하지 마라. 꺼버려. 어느 교회는 핸드폰을 저 밖에 저 입구에서 다 받아놔. 우리도 그럴까? 마리아가 기뻐한 것은 자기 같은 죄인인 한 여종에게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내 몸에 잉태되신다는 것, 그분을 내가 모실 수 있다는 것, 이게 꿈도 꿀 수 없는 너무도 큰 감격이 마리아의 속에, 죄인을 찾아오신 하나님의 아들, 나를 구원하러 오신 그 아들을 만나는 것보다, 그분을 내 마음속에 영접하는 것보다 더 큰 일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동방박사도 그 왕을 만나는 것 때문에 기뻐하고, 마리아, 엘리사벳, 태중의 아기 시므온 공통적으로 기뻐한 이유가 하나님의 거룩하신 아들이 죄인인 우리를 살리고 구원하러 오시는 그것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과연 무엇이 나를 내가 기뻐할 이유인가요? 예수님 제자들이 예수님이 이제 보내서 가서 일했어요. 복음을 전하고 또 병든 자를 고치고 보냈는데 그들이 돌아와서 막 좋아서 예수님 정말 정말 병자도 낫고 귀신도 떠나가고 온갖 하나님 예수님이 하신 일을 우리가 보고 왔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나도 다 안다. 귀신이 떨어지는 거, 그런 거 내가 다 알고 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기뻐할 일이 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 절에 말씀하세요. 읽어보실까요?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너의 이름이 하늘 생명책에, 하늘나라 호적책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에 들어갈 시민이 되었다고 하는 이 보장받은 이것 때문에 진짜 기뻐할 일이다. 병 고치고 귀신 떠나고 이 세상에서 어떤 일이 잘 풀리는 그거 기뻐하는 것보다 진짜 본질적인 기쁨은 내 이름이 하늘나라에 기록된 거다. 할렐루야. 그런데 여러분, 이 기쁨을 누가 누릴 수 있냐면 오늘 마리아는 어떤 사람이었죠? 사십오 절입니다. 사십오 절 시작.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어떤 여자? 믿은 여자에게 복이 있다. 여러분, 믿는 자에게 주님이 찾아오세요. 믿는 자에게 주님은 찾아와셔서 구원하세요. 할렐루야. 그런데 이 믿음이 어떤 믿음이냐면 희생하는 믿음이었어요. 주님을 믿는 것이 희생으로 나타났습니다. 천사가 와서 내가 이제 아기를 가질 거다. 처녀가 아기를 갖는 거 어떻게 이해하겠어요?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어요? 그렇죠? 또 처녀가 아기를 가졌다고 하면 부정한 여인이 되잖아요. 율법에 의하면 돌을, 돌로 죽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이 얘기가, 이걸 받아들이면 결국 나는 얼마나 무서운 결과가 나한테 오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아, 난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찌 그런 일이 있습니까? 성령이 그렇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게 하실 수 있다. 이런 천사의 말을 듣고 내가 이, 이걸 받아들이면서 어떤 희생과 어떤 어려움이 올지라도 나는 이 말씀 그대로 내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삼십팔 절에 마리아가 그래서 고백합니다. 시작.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다. 이 순종은 희생, 고난을 각오한 그런 반응이었던 거예요. 이런 여자에게 하나님의 아들이 찾아오셨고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을 누립니다. 이집트의 영화제에서 만든 영화를 사 분짜리 영화인데 한번 영화 시청을 한번 보겠습니다. 영화 시청하겠습니다.
يلا يلا القطر وصل. يلا يا ابني القطر هيمشي.
간디의 일화를 영화로 만들었다고 해요. 아, 저는 참 감동이 됐습니다. 이 아이가 기쁜가요? 슬픈가요? 기뻐요. 자기 걸 포기하는데, 자기 거를 희생하고 내놓는데 기쁜 거예요. 이 아이가 참 대견스럽지 않나요? 예. 그 또 갖다 주려고, 갖고 싶지만 또 갖다 주려고 희생하고 포기할 줄 아는 사람이 진짜 기뻐하는 거예요. 내가 뭘 많이 가지고 많이 채우고 내가 많은 걸 소유해서 기뻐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내게 있는 걸 주니까, 희생하니까 진짜 내면의 기쁨이, 예, 그렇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말씀이 떨어질 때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서 때로는 희생하고 순종하는 사람, 그게 진짜 믿음인 거잖아요. 이런 사람에게 주님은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 이렇게 약속하세요. 시작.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 기쁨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늘에서 주시는 이 기쁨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기쁨이 있는 마리아, 기꺼이 주의 말씀을 따라 받고 희생할 수 있는 이 믿음이 있던 마리아가 자기의 정체성을 오늘 고백합니다. 아까 읽었던 사십팔 절 하반절인데요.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이로다.
이 여인이 마리아가 하는 말이에요. 나는 이제부터 행복한 사람이다. 나는 만세 한 번이 아니고 잠깐이 아니고 오래도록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자기의 정체성이 뭐냐면 예수님 때문에 나는 행복하다. 물질 때문에 행복하다고 그러지 않았습니다. 세상 성공 때문에 행복하다고 그러지 않았습니다. 내가 원하는 일이 잘 됐기 때문에 행복하다고 하질 않고 오직 나는 예수님 때문에 영원히 나는 복이 있는 여자다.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복의 본질을 알았던 것이죠. 다윗도 시편 사 편 칠 절에 보면 비슷한 고백을 해요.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여러분, 포도주가 넉넉하고 곡식이 넉넉하다는 그건 사람들이 바라는 희망이잖아요. 근데 그거보다 주님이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더하다. 할렐루야. 형편에 따라 치우치는 게 아니었다는 거지요. 전천후 기쁨인 거지요. 예수를 만난 기쁨은 상황이나 조건에 따라 바뀌는 기쁨이 아니라 내 심령에 영원히 지속되는 오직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는. 할렐루야. 여러분, 이 기쁨이 있을 때 우리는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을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마리아는 육신의 아들이죠, 예수님이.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로 섬깁니다. 그 예수님께 가나 혼인잔치에서 이 집에 포도주 떨어진 걸 해결해달라고 요청할 수 있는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예수님이 고난당하고 십자가에 매달릴 때 제자들도 뿔뿔이 흩어지고 도망가지만 마리아는 십자가 밑에까지, 고난의 현장까지 기꺼이 그 자리까지 가요. 백이십 명, 열두 명, 백이십 명이 다락방에 기도할 때 거기 있었고, 사도들과 제자들이 복음 전할 때 고난받는 현장에 마리아가 있었고, 상황이나 그 당시의 어려운 조건 속에서도 마리아는 내게 주신 만세의 이 복을 받은 여자로서, 그리고 그 주님의 길을 끝까지 따라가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잘 보여줍니다. 여러분, 주님을 믿되 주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어 구원받고 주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희생하는 그 믿음 속에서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농부처럼 마리아는 그 하나님의 아들이 천국이라고 하는 걸 알았어요. 내 안에 임하신 천국 예수, 그분으로 인하여 상황과 조건을 뛰어넘는 그런 삶을 살았던 거죠. 여러분, 예수가 내 안에 계시면 내 안에 뭐가 임했어요? 천국이 임한 거예요. 그럼 천국이 임했으면 다 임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기뻐하며 사는 겁니다. 옆에 분 축복합시다. 기뻐하며 삽시다. 할렐루야. 여러분, 사람이 뭐니 뭐니 해도 기뻐하며 사는 게 복이지요. 자, 저 좀 보세요. 누구하고 싸웠어요? 진지 안 드셨슈? 여러분 물어볼 거예요. 기뻐하며 사는 건 나도 좋고 너도 좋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기뻐하며 사는 걸 제일 원하세요. 왜? 천국은 기쁨의 나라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 만난 사람이 기뻐하며 사는 줄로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뻐할 수 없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 사람이 기쁨의 이유를 세상의 상황에서 자꾸 찾기 때문에. 물론 세상에서 주는 기쁨을 우린 다 무시하라는 거 아니에요. 전도서 기자가 오 장 십구 절에 이렇게 썼어요. 자, 또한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그에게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제 몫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나님은 이 땅에 살면서 우리에게 필요를 주시는 거예요. 능히 감당하게 하세요. 선물로 주세요. 여러분, 세상 것도 하나님이 주십니다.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그거에 기쁨의 이유를 찾으면 기뻐할 일이 별로 없어요. 그건 제한적이고요, 한계가 있고요, 금방 지나갑니다. 아멘. 여러분, 진짜 기쁨은 하나님 자신이 진짜 기쁨이에요. 주님의 기쁨은 마르지 않는 기쁨인 거예요. 오늘 아침에 기도하면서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아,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신다는 게. 오늘 아까 우리 찬양 인도하실 때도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그게 있잖아요. 오늘 아침에 하나님이 나의 아빠라는 거예요. 아빠. 그래서 오늘 아침에 기도할 때는 아빠, 아빠 몇 번 불렀는지 몰라. 아빠를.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이 내 아빠가 됐어요. 그 아빠가 나를 책임지고 보호해주고 함께하시고 품으시고 인도해주시는 그 아빠가 내 안에 계신데, 그 아빠가 나와 동행하시는데, 그게 기쁨의 이유라는 말이에요. 할렐루야. 마리아가 기뻐하고 동방박사가 기뻐한 게 바로 그거예요. 세상을 자꾸 기뻐하려고 그러면 실망이 커지는데 하나님을 기뻐하면 느헤미야의 서에 힘을 얻는다. 왜 보십시오. 자꾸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다 보면 하나님하고 교제가 잘 될 거 아니야. 교제가 되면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의 기쁨 때문에 새 힘이 나요. 막 용기가 생겨요. 소망이 생겨요. 그래서 하나님을 기뻐하는 게 우리의 힘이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하박국 선지자가 이런 노래를 했잖아요. 하박국 삼 장 십칠 절 십구 절까지 시작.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다 없네. 이쯤 되면 어떻게 돼요? 끝이죠 뭐. 그런데 믿음의 사람은 십팔 절 보세요. 시작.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 그렇게 되니까 십구 절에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나의 발을 사슴처럼 가게. 인생은 내 조건이나 상황 때나 일이 풀리거나 안 풀리는 것 때문이 아니라 힘이 되신 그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힘으로 사는 줄로 믿습니다. 바라고 기도하는 일들이 되지 않을 때 많아요. 오히려 힘들고 눈물 나는 상황, 그럴 때가 많아요. 기뻐할 일이 별로 없을 때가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신뢰하고 가는 사람, 아버지께서 나를 책임져 주시다고 신뢰하고 가는 사람은 반드시 따라합시다. 기쁨의 단을 거두게 하신다. 합력해 선을 이루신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우리는 주님 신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면 하신다는 믿음을 갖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기뻐하는 게 우리가 할 일인 거예요. 시편 삼십칠 편 사 절, 오늘 요절이지요. 시작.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할렐루야. 그 고난의 시절을 보내면서 살아왔던 다윗이 인생을 살고 나서 보니까 결국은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선을 이루시더라.
고난이 지나지만 뛰어난 왕이 되게 하시잖아요. 그래서 다윗이 한 일이 뭐냐면요, 왕이 되자마자 언약궤를 제일 먼저, 하나님의 법궤를 제일 먼저 들어오지요. 그렇게 들어올 때요, 마치 애가, 어린아이가 아빠를 보고 노래하고 춤추고 좋아하듯이 막 하나님이 들어오신다고 이렇게 좋아해요. 상상되세요? 아, 왕의 체면이 있지. 그래도 하나님이 너무 좋아요. 예수님이 너무 좋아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다윗의 마음에 소원을 주세요. 내가 너를 위해서 내 뜻을 너를 통해서 이루리라. 정말 그렇게 하시잖아요. 아멘. 여러분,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뻐합시다. 그분이 내 아빠세요. 합력해 선을 이루실 걸 기대하고 기뻐합시다. 내 현실이 어려워도 나는 구원의 하나님으로 기뻐하리로다.